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이번 시간은 팔월 십일일 장전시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미국 증시가 어, 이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쵸? 아주 좋게 마감을 했어요. 일단 씨피아이 발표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일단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이런 것이 조금 완화되고, 그러다 심리가 개선되면서 강하게 갭상승을 했고, 갭상승 이후에 조정을 살짝 주는 듯 했으나 갭상승 이후에 조정을 주는 듯 했으나 다 말아 올리면서 양봉으로 전고점, 나스닥 전고점 근처까지 올려놨고, 다우 전고점 돌파, 에스앤피 전고점 돌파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지수 사 퍼센트 폭등, 그렇죠? 다시 방향을 돌렸어요. 그렇죠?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뭐 주봉도 이제 반도체만 지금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음봉인 상태고, 나머지는 모두 강하게, 그렇죠? 상승세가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돌파가 이, 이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지금. 그렇죠? 전고점을 돌파를 계속하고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 그렇죠? 다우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뭐 추세가 계속해서 좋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을 기대는 할 수 있어요. 기대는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일단 여기까지의 상승, 저 월봉상으로 봐도 월봉상 이십 선이 지금 아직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의 추가 상승을 기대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나스닥도 그렇고 조금 많이 오른 게 부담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지금 최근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살아있고, 어제 이제 오일선을 이탈시켰었는데 다시 오일선을 회복하면서 양봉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역시나 오일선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다시 오일선 이탈 전까지는 조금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 되어 버렸어요. 근데 일단 오늘은 지표가 잘 나왔다고 해서 폭등을 했는데 또 하루 사이에 또 의견이 또 새로 나올 수 있죠. 생각 자체가 아, 어떻게 될지 이제 계속해서 좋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 생각해보니 조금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해서 오늘도 조정을 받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추세를 돌렸기 때문에 지금 어찌 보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추세, 추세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강한 기울기로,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일단은 상승을 즐겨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조정을 받는다 해도 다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미국 증시도 조금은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시장이 조금 약했죠, 어제. 저 나스, 코스닥이 약했어요. 코스피는 그런대로 뭐 조금밖에 안 빠졌습니다. 어제 코스피는 영 점 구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빠졌는데, 나스, 코스닥은 지금 일 점 육 퍼센트 종가까지 하락하면서 막판에 투자 심리가 불안했죠. 어제 뭐 미국 증시 혹시 오늘 밤에 씨피아이 지표 발표하면 혹시나 잘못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장후반에 투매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야간 선물이 미국 증시 급등함에 따라 일 점 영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 갭 상승입니다. 그렇죠? 급등 시작이에요. 저 여기서 갭 상승으로 이제 여기 어제 시가 부분 아마 이 정도에서 시작을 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역시나 오일선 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죠? 코스피 역시 오일선 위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겠죠. 지금. 그렇죠? 위에서 우리도 오일선을 타고 양봉으로 올라가 주는지 오늘은 그거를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최근에 계속해서 양봉이 잘 나오다가 어제 하루 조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음봉이 나왔는데, 이제 여기로 밑으로 추가 조정을 줬다가 상승을 할지 아니면 그냥 조금 더 뭐 확 꺾여버려서 이렇게 내려갈지가 일단 고, 걱정이었던 시장 흐름이었는데, 올라섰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 추세, 그래서 이렇게 추세가 상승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 그래서 여전히 견고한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갭 상승 이후에 음봉을 강하게 맞는다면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고 위에서 흐름을 유지해 준다든지 양봉으로 치고 올라가든지 간다든지 하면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렇죠? 여기서 오늘 양봉 전환이 될 거 되는지, 양봉 전환이 되면서 이십 주선 부근까지의 상승을, 좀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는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시장이 어, 생각보다 견고하고 강한 모습이네요. 지금 미국 증시도 그렇고, 그렇죠? 계속 강했다가 <clears throat> 어제 하루 조정을 받았지만 단 하루 만에 이거를 되돌려 놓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걱정은 내려놔도 될 것 같은, 그렇죠? 시그널은 첫 어제 시그널이 하락 전환 시그널이 될 수 있었는데 미국 지수의 강한 반등으로 인해서 이 음봉이 의미가 없어지는 양봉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 여기 위에서 이제 이 위에서 다시 논다 하면 다시 여기서 바닥을 다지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전체적으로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어제 일단은 어제 하루는 수급이 조금 좋진 않았어요. 그렇죠? 어제 하루는 수급이, 시장 수급이 좋진 않았죠. 코스닥 외인, 코스닥은 지금 계속해서 외인과 기관이 팔고 있는데, 저 어제도, 어제는 양시장 모두, 그죠? 근데 코스피도 최근에 외인 들어왔던 물량에 비해서는 많이, 많은 물량이 들어온 건 아니고, 그죠? <clears throat> 기관에서 조금 매도가 나왔고, 양매도가 어제 나왔던 날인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밤사이에 환율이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지금 환율이 이 당시만 해도 천삼백십 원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장마감 이후에 어제 미증시 급락까지 치면은 지금 천이백 원대로 내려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천이백구십 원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천이백구십육 원, 칠 원 막 이렇게 빠졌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천이백구십칠 원인데 환율도 많이 빠졌다. 그러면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이런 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오늘 시장은 일단은 갭 상승이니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갭 상승한다는 일단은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갭 상승 이후에 추격 매수가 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추격 매수 잘못했다가 물릴 수 있으니까, 그렇죠? 갭 상승한 날은 최대한 조금 안정적으로, 그렇죠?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나라 뭐 갭 상승해하고 추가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온 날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갭 상승한 날은 조금 그래도 긴장한 상태로 어, 시장을 조금 여유롭게 보되 어, 너무 또 흥분해서 추격 매수를 막 한다든지 그런 부분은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보네요. 자, 요 정도? 오늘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뭐 딱히 걱정스러운 상황은 없고, 그렇다고 또 너무 막 환호할 상황은 아닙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고, 어, 일단은 지금 최근은 시장은 반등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상승장을 좀 즐기시면서, 어, 혹시나 나올 꺾일지 모르니까 조금 더 상승하면 이제 저항이 바로 눈앞이니까 또 꺾일 수 있다 생각을 하시고, 음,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시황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음, 나중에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이제 라이브 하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나중에 뵐게요.